여러분 안녕? 오랜만에 십구 뚱카로 돌아와 봤어. 뭐 특별한 건 아니고 내가 최근에 유니폼을 하나 구입했는데 어, 그 사이트에서 미스테리 기프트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. mysterykit unboxing하면 또 내가 금손이잖아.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그래서 내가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마침 지금 샤워를 하고 딱 나오니까 택배가 와 있더라고. 그래서 음, 한번 까보려고. 우선 내가 주문한 거는 이번에 리버풀이 우승했을 때 선수들이 이렇게 입었던 거 있잖아. 그 십구, 이십 써져 있는 그 유니폼, 그거를 하나 샀거든. 그리고 가방도 하나 샀어. 그렇게 두 개를 샀단 말이지. 그리고 하나가 더 들어있는 게 바로 미스테리 기프트야. 일단은 내가 유니폼부터 꺼내볼게. 옛날 기분을 좀 내볼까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, 이건 인보이스지. 자, 그럼 바로 가볼게. 일단 유니폼부터. 유니폼이 앞, 가방부터. 하나, 둘, 셋, 짠. 이거는 피에스지 가방인데 어, 굉장히 싸게 팔더라고. 그래서 바로 샀어. 이게 얼마였지? 몰라. 짜잔! 예쁘지? 이거 가방, 이거 굉장히 예뻐가지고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매려고 하나 샀어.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. 그리고 유니폼 하나, 둘, 셋, 짜잔! 그렇지. 이거는 바로 리버풀 우승 기념 유니폼이라고 할 수 있지. 자, 보자. 야, 야, 워칸, 워칸. 아, 근데 진짜 멋있다. 야, 기대보다 더 예쁜데? 이게 금색 마킹이라서 너무 멋있어. 그지? 너무 마음에 든다. 자, 일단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. 자, 마지막으로 기프트 팩을 한번 가볼까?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? 좀 불안한데? 이게 아닌데, 이거? 뭐 딱딱한데? 이거 마치 엽서 같은데? 자, 간다. 하나, 둘, 셋. 오오오, 제라드! 제라드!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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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뭐지 이거? 왜 기프트가 이게 이렇게 허, 뭐지 이거? 이거 장난치는 건데 이거 나랑? 뭐지? 야, 이거 제라드. 와, 아, 이게 그거네. 이 뭐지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뒤에 막 뭐 접히는 게 있는데 이거? 뭐 액자 같은데? 야, 또 리버풀 팬인 거를 어떻게 알고 이렇게 또 리버풀 제라드가 챔피언스리그 이스탄불의 기적 이거 딱 들고 있는 요 사진을 나한테 보내줬네. 이게 이렇게 거는 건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하면 부러질 것 같아. 이거 뭐지? 어떻게 하지? 야, mysterious gift 되게 기대했는데 참 별로다. 나는 백사십오 달러치를 샀는데 어... 음... 그러네.